안녕하세요. 구룡동에서 블루베리 농사 짓고 있는 최종식입니다. 농사를 어릴 때부터 지어왔고, 아, 사과부터 시작해서 포도, 오디, 사과대추, 대봉감, 단감, 기타 여러 종류를 짓고 있습니다. 블루베리 농사를 지은 지는 한 십 년 정도 되었습니다. 저희는 새벽 다섯 시부터 일어나 아홉 시, 열 시까지 수확을 하고, 그 후에는 포장을 해서 오후에 로컬푸드 직매장을 출하하고 또 택배 작업을 해서 택배도 보내고 있습니다. 포장을 할 때는 신경을 쓰는 부분은 블루베리가 과일이다 보니까 수분이 많아서 그냥 포장을 하면 표면에 이슬이 맺히기 때문에 엔엔기에서 일 차로 수분을 날려주고 포장을 하는 동안에는 가습기, 에어컨을 켜서 신선한 상태로 출하를 할 수 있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농장 블루베리가 맛있다고 제 이름을 보고 제품을 찾아주실 때, 그리고 택배 배송도 하니까 저한테 직접 전화를 하셔서 주문하실 때 고생한 만큼 보람도 많이 느낍니다. 저뿐만 아니라 로컬푸드에 출하하는 농민들이 모두 신선하고 싱싱한 그리고 안전한 먹거리를 우리 소비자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항상 고생스러워도 열심히 농사를 짓고 있으니까요. 우리 로컬푸드 많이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